어, 오늘 어, 성경의 기도에 관해서인데요. 어, 성경의 기도 어, 예순세 번째 미가의 기도입니다. 옛적부터 <laughs> 그 아담의 기도부터 시작해서 쭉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오늘 육십세 번째 미가의 기도가 되겠습니다. 어, 성경을 읽을 때에 이 성경이 어떤 배경 속에서 기록되어졌는가, 이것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특별히 에, 이 예언서, 이 선지서 같은 경우에는 어, 더욱 어, 그 어, 성경이 쓰여진 배경이 중요합니다. 어느 때에 어느 장소에서 누구가 이 말씀을 전했는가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예언서, 선지서를 읽을 때는 그러한 단서, 그러한 정보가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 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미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가서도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아멘. 여기에 미가서가 어떤 책이라 라고 하는 것이 잘 나와 있거든요. 우선 이 미가서라고 하는 것은 어느 시대에 쓰여졌는가 하면 유다의 왕들 요담왕, 아하스왕, 히스기야 이 삼 대에 걸쳐서 쓰여진 그러한 이 선지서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는 그 주전 팔 세기입니다. 주전 팔 세기. 그렇게 되고 누가 이 미가서를 기록했는가 하면 미가라고 하는 사람이 기록했고요. 이 미가의 출신이 나와 있죠. 어딜까요?
모세레.
그렇죠. 모레셋.
모세.
모레셋. 네. 이 모레셋은 그러면 어디에 있는 도시인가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것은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어, 내려와서 있는 도시가 시골입니다. 모레셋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미가를 소개할 때에 유다의 왕들을 소개한다라고 하는 것은 남유다의 선지자였다라고 하는 거죠. 예.
여호와 하나님이 임했으니까 예언자고 선지자라고 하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이 미가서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 묵시라고 하는 것은 예언이라고 하는 그 의미와 동일한데요. 그러니까 사마리아라고 하는 것은요, 북이스라엘의 주요 도시, 수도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예요. 그리고 남유다의 수도가 예루살렘이에요. 예, 남북을 다 합해도 수도가 <clears throat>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이 미가라고 하는 사람은 주전 팔 세기에 활동했던 선지자고, 그 출신은 모레셋 사람이고, 그 예언의 내용은 이 북왕국에 대해서도 예언을 하고, 그리고 남유다에 대해서도 예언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미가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 뭔가 하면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데, 이런 뜻이라고요.
예수님.
<laughs> 그래요? 자, 아, 이제 아, 이 미가가 어떤 사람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에 관해서 몇 가지 살펴볼게요. 우선 미가는 아주 확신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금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미가라고 하는 뜻이 여호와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 누구냐, 예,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뜻이라고 했어요. 성경 말씀 한번 볼게요. 자, 시작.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맨 앞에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라고 하는 것이 뭔가 하면 미가 자기 이름이에요. 예, 누가 여호와 하나님과 같은가? 라고 하는 거잖아요. 자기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미가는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굳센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미가는요, 하나님에 대한 굳센 믿음뿐만 아니라 어, 자기 확신으로 충만한, 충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자기의 신념으로 충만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아니고, 어지럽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도 이 미가는 자신의 믿음을 굳건하게 가졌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공의와 재능으로 채움을 얻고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오직 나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공의와 재능으로 채움을 얻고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오늘 이 미가 삼 장 팔 절을 보시게 되면 오직 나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면서 권능, 공의, 재능으로 채움을 얻어서 확신 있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리라 라고 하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미가는요, 소심하거나 우물쭈물하거나 또 의심하거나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자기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믿음을, 그런 확신을 소유하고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미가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뭔가 하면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흔들리지 않았다, 확신을 가졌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그리고 어, 이 에, 미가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요, 어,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뭘까? 어, 세상은 정말 어지럽고 어, 힘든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구했던 사람입니다. 아까 어, 이 미가가 언제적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죠?
히스기야 팔 세기.
주전 팔 세기, 팔 세기. 예. 그때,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누군가 하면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가, 이 전부 다 팔 세기의 그러한 선지자거든요. 그런데 이 미가 선지자는 혼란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어, 이 주전 팔 세기의 그때의 상황은 뭔가 하면 이미 강대국이 어떤 나라인가 하면 애굽이에요. 애굽은 이집트잖아요. 이집트가 강자로 군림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신흥 세력으로 아수르, 어, 우리 사회 배울 때는 아시리아라고 어, 배웠어요. 아시리아가 굉장히 예, 강대한 그러한 나라가 어, 되어서 이 유다와 이 이스라엘은 마치 예, 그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끼어져 굉장히 힘들어 했던 그러한 시대예요. 그리고 남유다와 이스라엘도 지금 어떤 상황인가 하면 악이 만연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을 못 믿겠다 불신 풍조가 만연하고, 또 지도자들은 부패했어요. 영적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 부패했고요. 또 정치 지도자도 부패했어요. 그리고 또 어, 아무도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이 시대는 오늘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와 굉장히 비슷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러한 어지럽고 혼란한 상황 가운데 이 미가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라고 하는 것을 늘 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그러니까 이 혼란한 어, 상황 가운데서 이 미가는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오늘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네요. 네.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다. 여호와께서 너에게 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너를 향한 뜻이 무언가 하면 이 어지럽고 혼란한 이 세대에 오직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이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는 어떤 선지자인가 하면, 미가를 보게 되면 우리가 아모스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호세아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사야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아모스는 공의의 선지자, 정의의 선지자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오직 정의를 행하며 나오잖아요. 그리고 호세아는 어떤 선지자인가요? 사랑의 선지자거든요. 예, 하나님의 불타는 사랑을 말하고 있는 선지자가 호세아 선지자잖아요. 예, 그러니까 인자를 사랑하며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 이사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지만 이사야는 경건을 말하고 있어요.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영성을 말하는 것인데, 오늘 여기의 표현대로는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가서는 비록 짧은 책이지만 칠 장밖에 안 되잖아요. 짧은 책이고 금방 읽을 수 있는 책이지만 어, 이 성경책이 그, 야, 얇다고 해서 분량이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해서 거기에 대한 메시지가 가벼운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미가서는 아모스, 그 다음에 호세아, 이사야서를 전부 축약한 메시지를 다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본문에 보시게 되면은 미가 칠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인데요. 어, 이 맨 마지막으로 어, 이 미가는 마지막 부분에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일단 조금 이따 할게요. 자, 시작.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아멘. 자, 요건요, 금방 읽었던 성경을 새 번역, 어, 여러 가지 성경 번역 가운데 새 번역이 우리에게 참 알기 쉽게 되어져 있거든요. 어, 아까 우리 거보다 길잖아요. 어, 길게 번역됐다라고 하는 것은 자세하게, 친절하게, 상세하게 에, 번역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잖아요. 어, 요건 개역 개정이고 우리가 보는 성경이고 새 번역 한번 시작. 주님, 주님의 지팡이로 주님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이 백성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주님의 소유입니다. 이 백성은 멀리 떨어진 황무지에 살아도 그 주변에는 기름진 초장이 있습니다. 옛날처럼 주님의 백성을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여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단 말입니다. 자, 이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이 미가서의 이 첫 부분은 여러 가지 상황을 말하고 있잖아요. 어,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라의 부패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백성들의 믿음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미가 선지자가 이 미가서를 맨 마지막에 마무리하면서는 뭘로 마무리하는가 하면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기도, 간청, 간구로 이 미가서를 마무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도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도 우리가 기도의 줄을 꼭 잡아야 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어, 그런 상황을 보게 되면 낙담했을 거예요. 절망했을 거예요. 포기했을 거예요. 그런데 미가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우리가 오늘 미가에서, 미가에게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에, 기도하자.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소망을 가지고 어, 기도하자. 네, 나에 대한 그러한 기대와 소망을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아니 뭐 이제 나는 이제 뭐 이제 이제 뭐 이렇게 살다가 그냥 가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 모든 상황과 환경은 역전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믿고, 예, 자신을 위해서도 간절하게 기도해야 돼요. 예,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를 토닥토닥 격려해주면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아이, 저놈 저거 뭐 저 사람이 되겠나? 저놈 저 인간이 되겠나 저. 아이고 참 저 큰일 났네. 이게 아니고 자녀들을 위한 기대와 소망을 놓지 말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면 꿈꾸는 대로 기도하는 대로, 예, 그렇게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로, 어, 이 백지에 그림을 기도, 그리듯이 우리가 자녀들의 모습을 그리면 반드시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모든 환경과 미래가 다 그렇습니다. 오늘 미가는요, 확신 있는 선지자라고 그랬잖아요. 그것은 어떤 확신인가 하면요, 여러 가지 혼란과 어지러움 가운데서 가지는 그런 확신이었어요. 우리나라 그 목사님 가운데 그 조용기 목사님 계시잖아요. 어, 이제 천국 가신 지 한 사 년쯤 되었는데, 이 조용기 목사님의 이 설교의 특징은 뭔가 하면 그야말로 당당하고 거침없고 그 자신감, 그러한 믿음에 가득 찬 그러한 설교를 볼 수 있죠. 돌아가셨지만 유튜브에서는 아직도 설교를 계속하고 계십니다. <laughs> 지금도 많이 조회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앞으로 조용기 목사님 같은 그런 목사님들이 나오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하고, 어, 지금 있는 목사님들도 조용기 목사님의 메시지와 조용기 목사님의 스타일을 어, 그 이제 거기 그 닮지 않는, 에, 그런, 에, 본받으려고 하지 않은 그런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어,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기 목사님 설교 보게 되면 굉장히 이렇게 믿음이 있잖아요. 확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확신 있게 그렇게 설교를 하니까 이 그 순복음 교회가 하여튼 아멘 소리가 그야말로 교회 천장을 뚫고 올라갈 만큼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 그 설교자들이 맨 처음에 전도사 때 설교할 때 에, 그 어떻게 하는가 하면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성경 서, 말씀을 이렇게 읽고 설교를 하면서 인 것 같습니다. 예, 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요, 설교자로서는 이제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죠. 어, 설교자는 무조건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확실히 응답받습니다. 기도하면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물질도 주십니다. 기도하면 귀신도 쫓겨납니다.
아멘.
이렇게 확신 있게 설교를 이렇게 해야 그렇게 그 말씀대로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 설교자가 한 백삼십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해야 밑에 있는 성도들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이렇게 받아들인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있든지 간에 지금 우리의 환경과 형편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께 미가처럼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까 우리가 넘어갔던 성경 말씀이 있죠. 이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이거 뭐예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예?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난다라고 하는 그러한 예언이거든요. 이 미가는 그러니까 주전 팔 세기라고 이렇게 했으니까 예수님 오시기 몇 년 전입니까? 한 칠백 년 전에, 칠팔백 년 전에 예수님께서 어디에 태어나실 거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예언을 한 거예요.
아,
예, 놀랍잖아요. 예, 이만큼 위대한 선지자가 어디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어, 원래가 몇 년도예요? 이천이십오 년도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칠백 년 후 이천칠백이십오 년에 일어난 일들을 만약에 예언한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정말 위대한 선지자겠죠. 오늘 미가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말은 뭔가 하면 미가는 예언의 넓은 지평, 넓은 시각을 가졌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거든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모습은 지금 현실을 바라보면서 지금 어렵고 힘들면 낙담하잖아요. 실망하잖아요. 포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미가는 그렇지 않았어요.
저기 칠백 년 후에 일어날 그 일까지 바라보았거든요. 예, 우리가 믿음 생활 하면서도 멀리 바라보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예, 지금만 이렇게 근시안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자녀에게, 우리의 가정을, 우리 교회를 어떻게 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요, 우리가 넓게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맨 처음 개척할 때에 개척 멤버가 없었잖아요. 그리고 또 맨 처음 개척을 이렇게 할 때에 준비된 재정이 없었잖아요. 그리고 누가 도와준다라고 하는 그 후원단체 기관들이 없었잖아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우선 제일 힘든 것이 뭔가 하면 준비된 재정이 없는 거였어요. 이제 교회는 이제 사임을 하고, 어, 교회는 사임을 하고, 어, 교회는 시작을 해야 되는데 뭔가를 이렇게 얻으려고 하면 보증금도 있어야 되고, 우리 교회 보증금 천만 원이거든요. <laughs> 예, 보증금도 있어야 되고, 이거 뭐 이렇게 누굴 불러가지고 이, 이거를 칼을 지르고 하려고 하면, 그리고 이걸 채우려고 하면 우선, 예, 이게 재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도 없잖아요. 진짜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예. 앞으로 생각하게 되면 캄캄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실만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먼 미래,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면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수가 있는 거라니까요. 지금 또 이제 거기 우리 교회를 이렇게 보게 되면, 아이고 교회가 여기 뭐 하여튼 여기 참 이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조그만한 게 하여튼 그냥 여기 그 상가에 이거 뭐 사무실을 하든지 장사를 해야 될 거기에 어떻게 교회라고 꾸며놨네? 하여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요. 그렇잖아요. 그런데요, 또 이게 개척교회 되게 힘들게 하시는 그런 분은요, 거기 목사님 교회가 이게 몇 평입니까? 거기 다 합해가지고 오십 평이다 그렇게 하게 되면 제가 들었어요. 어떤 목사님은 목사님 그럼 개척교회가 아니네요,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어렵고 힘들게 개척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객관적으로 이렇게 볼 때, 어, 이 상가에 이게 이제 적은 곳에서 여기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이렇게 하는 걸 보게 되면 좀 사람들 보기에 좀 그 불쌍히 보일 수도 있어요. 어, 이번 거기 그 주일날 목사님들만 열두 분 이렇게 오시는데, 그 적어도 이게 순서 맡아가지고 오시는 그런 목사님들은 어, 우리 교회보다도 모두 형편이 나은 분들이에요. 자기 건물 대부분 다 이렇게 있고 자기 땅이 있으니까 건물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 그런 하는 분인데, 그분들이 보기에 아이고 옛날 생각나네, 우리 개척할 때 생각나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예수기쁨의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아무것도 없이 하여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러한 것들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삼 년 후에, 사 년 후에, 오 년 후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러한 일들을 기대하게 되면 우리는 넓은 시야를 가지고 멀리를 바라보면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번 주일날 교회 설립 예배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러한 비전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 년이 채 안 됐는데 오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거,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오 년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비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택도 아닌 그런 말이지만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디에 이렇게 땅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얻고 그리고 거기에 어떤 건물을 세워나갈 것인가, 그 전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교회로 세워질 것인가, 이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당차지, 가당찮은 이야기다. 그게 아니라 오늘 미가가 그 절망 가운데 소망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없는 가운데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